안녕하세요, 용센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불 재질 만드는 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re worth it. You can have this feeling anytime you choose.
저희가 오늘 표현할 불의 형태는 에탄올 난로에서 나오는 길쭉한 불의 형태입니다. 그래서 구글에 텍스처 닷컴이라고 여러분들이 검색을 해보시면 텍스처 닷컴이라는 사이트가 나옵니다. 근데 이게 크롬에서 치면은 애플 사이트로 연관이 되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잘 보고 들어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 주시면 회원가입을 해주시고
음?
정말 귀찮지만 해주도록 합시다. 이제 이미지를 다운받으실 수가 있는데, 저는 예전에 가입해가지고 하루에 열다섯 개씩 무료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가입하신 분들은 안 되시는 분들이 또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글 드라이브에 필요한 불의 이미지 몇 가지를 다운받아 놨습니다. 여러분들은 여기 들어가셔서 다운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다란 형태의 불의 이미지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스케치업에서의 불의 표현은 불의 이미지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그 불 이미지 위에 emissive라는 발광 효과를 부여해주는 재질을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불 이미지 자체가 밝게 빛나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다음에는 그 주변을 마치 이 이미지 불에서 빛이 나는 것처럼 만들어주는 V-ray Light를 설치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번 예제에서는 mesh light를 가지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이미지와 그 이미지를 밝게 빛나게 해주는 emissive, 그리고 그 이미지에서 마치 빛이 나게 하는 것처럼 도와주는 V-ray Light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저희가 필요한 거는 배경이 없이 불 이미지만 있는 피엔지 파일이기 때문에 저희가 다운받은 에탄올 난로 불이라고 되어 있는 제이피지를 포토샵으로 가져오셔서 배경이 빠진 피엔지 이미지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포토샵은 쓰는 단축키만 쓰기 때문에 포토샵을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라도 어렵지 않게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일단 먼저 백그라운드라고 되어 있는 레이어를 잠금을 풀어서 일반 레이어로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J를 눌러서 해당 레이어를 하나 더 복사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복사된 layer를 선택을 하셔서 컨트롤 시프트 U를 눌러서 채도를 빼주시고요. 그리고 컨트롤 L을 눌러서 하얀 부분은 하얗게, 검은 부분은 검게 대비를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저희가 layer mask라는 기능을 쓸 건데, layer mask의 기능이 하얀 부분은 드러나게 해주고요, 검은 부분은 감춰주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컨트롤 A를 누르셔서 전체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C를 눌러서 복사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바로 밑에 있는 이미지 layer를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저 밑에 보시면 Add Layer Mask라는 기능이 보이실 겁니다. 그 버튼을 눌러주셔서 layer mask를 추가를 해주시고 Alt 키를 꾹 누른 상태에서 layer mask thumbnail을 클릭을 하시면 포토샵 화면에 layer mask에 대한 캔버스가 나오는데, 거기에다가 컨트롤 V를 눌러서 저희가 아까 복사한 흑백 이미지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Alt 키를 누르시고 지금 현재 선택되어 있는 layer에 눈 표시를 누르시면은 배경이 빠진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 다음에는 컨트롤 Alt S를 눌러서 확장자명 피엔지 파일로 저장해 주시면 불 이미지 준비는 끝이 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만들어준 이미지를 파일에 import로 가져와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든 이미지를 선택을 하시면 여기 밑에 세 가지 옵션이 있는데 이미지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import를 눌러주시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커서에 붙어서 나올 텐데, 화면을 좀 이동해서 여러분들이 설치하고자 하는 위치에다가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드래그를 하셔서 이렇게 사이즈에 맞춰서 키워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move로 이동을 시켜서 위치를 좀 맞춰주고요. 웬만하면 가운데에 올 수 있도록. 그리고 밑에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밑에 불 부분이 따로 이렇게 있는데, 이 부분은 가려줄 수 있도록 밑으로 좀 붙여주면 좀 더 자연스러운 형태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처음에는 불이 이미지처럼 밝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V-ray Asset Editor에서 해당 불의 재질을 찾아서 만들어줘야 되는데 현재 목록에는 안 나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불 이미지를 explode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마우스 우클릭 눌러주셔가지고 explode를 해주시면 그룹 상태에서 풀려나게 되는데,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이미지의 성질이 사라지고 object의 성질로 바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가져왔을 때 explode를 해버리면 네모 object 위에 불 재질이 들어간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다시 그룹을 묶어주신 다음에 알파벳 B를 눌러서 Alt 키를 누른 상태로 이 불 이미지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불이라는 재질이 뜨게 될 겁니다. 여기서 Edit in 브이레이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는 버전이 브이래이 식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V-ray 오 버전이신 분들은 그냥 수정하시면 되세요. 이제 클릭을 하시면 음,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자, 이제 emissive를 한번 추가를 해볼 건데, 여기 generic line에 보시면은 세 가지 탭들이 있어요. 여기서 맨 오른쪽에 있는 Add Layer를 클릭을 하시면 emissive라는 기능이 뜰 겁니다. 그래서 클릭을 해주시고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하얗게 바뀌는 모습이 보이실 텐데, diffuse에 있는 이미지를 꾹 드래그해서 emissive에 있는 컬러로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generic line에 있는 맨 왼쪽에 있는 Switch to Advanced Settings라고 되어 있는 이 기능을 클릭을 해주시고 Transparency는 하얗게, Color Opacity는 체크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Intensity는 emissive의 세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점 이 정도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근데 잘 보시면은 저희가 맞춘 이미지 위치가 살짝 비껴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신 다음에 면을 선택을 하시고 마우스 우클릭을 눌러주셔서 텍스처 포지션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불의 위치를 재조정해 주시면 됩니다. 완료되었으면 스페이스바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근데 문제가 생겼죠. 이쪽에 보시면은 불 위에 하얗게 네모가 하나 생겼어요. 그래서 저거를 제거를 해주셔야 되는데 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 주신 다음에 위쪽에 있는 선을 잡아주시고 Move 단축키 M을 누르셔서 base point를 잡고 위쪽 방향키를 눌러서 축을 고정시킨 다음에 불 이미지 끝부분에 살짝 닿거나 아니면은 불 이미지를 살짝 먹을 정도로 내려주신 다음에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젠 불에서 빛이 나오는 듯한 표현만 만들어주시면 마무리가 되는데, 일단 먼저 mesh light를 쓰기 위해서 object 하나를 복사해 주시면 됩니다. 밑에 있는 이 검은색 하늘 복사해 주시면 돼요. 위치는 어느 정도로 해주셔야 되냐면, 일단은 선택, move 클릭하시고 위쪽 방향키 누르신 다음에 컨트롤 키 눌러서 바로 위에다가 클릭을 해주시고요. 얘를 mesh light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Mesh light는 그룹된 상태의 object에만 적용시키실 수가 있습니다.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V-ray Asset Editor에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 mesh light가 나올 텐데, 제가 미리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설정값을 좀 알려드리자면 Intensity는 백오십을 주시고요. 그 다음에 Color Texture는 클릭을 하신 다음에 불이니까 좀 붉게 색상을 맞추셔도 됩니다. 요거는 테스트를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맞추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옵션인데, 여기서는 Invisible, mesh light의 형태를 감춰주는 기능이고요. 그 다음에 Affect Reflection, 반사되는 재질에 영향을 미치지 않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Affect Reflection은 체크를 해제해 주시면 됩니다. 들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